조선 최고의 의학서 동의보감. 동의보감은 조선시대 때 허준이 펴낸 의학서입니다. 조선과 중국의 의학서를 참고해 만들었죠. 허준은 선조 때부터 임금의 건강을 돌보는 어의였습니다.
맥박이 아주 좋습니다.
다행이군. 임진왜란 때는 피란길에 오른 선조를 따라 왕의 건강을 챙긴 공을 인정받기도 했죠. 덕분에 무탈할 수 있었소. 그대를 호성공신에 명하노라.
감사합니다.
천오백구십육 년 선조는 허준 등 의학적 지식을 갖춘 사람들에게 임진왜란으로 인해 고통받는 백성들을 위해 의학서를 펴내라 명령했습니다. 병들고 지친 백성들을 위해 새로운 의학책을 만들어 주게나.
네, 전하.
허준은 실력이 뛰어난 다른 의원들과 함께 의학서 집필을 시작했습니다.
약초 이름을 한글로 쓰고 병의 예방법과 치료법도 상세히 적읍시다.
좋소. 그런데 일 년 뒤 정유재란이 일어나며 집필이 중단되었죠.
일단 몸을 피합시다.
이런. 그러던 중 천육백팔 년 선조가 세상을 떠나자 아바마마!
승하하셨습니다.
어의였던 허준은 의주로 유배되고 말았습니다. 선왕전하를 살리지 못한 죄로 귀양살이를 명한다.
알겠나이다.
유배 중 허준은 의학서 집필에 몰두하였고
지금이야말로 책 쓰기 좋은 시간이구나.
얼마 후 허준은 유배에서 풀려나 다시 어의가 되었어. 천육백십 년 동의보감을 완성했습니다.
드디어 완성하였다. 무려 십오 년 만에 완성되었군요.
허준은 광해군에게 동의보감을 바쳤고 동의보감은 삼 년 후 간행되었습니다.
전하, 동의보감을 완성하였사옵니다.
오, 아버지도 하늘에서 기뻐하시겠구려. 어서 백성들이 읽을 수 있도록 준비하시오. 동의보감은 임진왜란을 겪으며 병에 걸렸던 백성들을 치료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 책 덕분에 약초를 쉽게 구할 수 있었어.
동의보감은 그 가치를 인정받아 이천구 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지정되었단다.
와, 정말 대단해요. 제가 느낀 점은 그 유명한 조선시대의 의사 허준의 이야기를 오늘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동의보감 덕분에 병들을 치료할 수 있어서 허준 선생님께 너무너무 감사해요.
조선시대에 허준이 펴낸 의학서, 조선과 중국의 의학서를 모아 내용을 구성함. 천오백구십육 년 선조의 명으로 집필을 시작하여 천육백십 년 광해군 때 완성함. 임진왜란을 겪으며 병에 걸렸던 백성들에게 큰 도움이 됨. 이천구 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지정됨.
천재가 되자 되자 천재가 되자 되자.